안녕하세요 여러분, 누리예요. 오늘은 K-아몬드 월드컵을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저 혼자서 먹으면 좀 객관성이 떨어지니까 제 친구 두 명을 같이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휘령이에요.
안녕하세요. 시웅이에요. <laughs>
<laughs> 아, 너무 긴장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
아,
<laughs> 첫 번째, 인절미아몬드, 그리고 쿠키앤크림아몬드. 일단 한번 써봅시다. 백문이 불여일견. 와! 내, 냄새.
콩콩 냄새?
아니야.
어, 아, 어,
어? 응?
콩 냄새. 무슨 냄새지 이게? 어? 비슷해. <laughs> 냄새 비슷해.
아니야, 좀,
시즈닝만 다른 건가?
달라?
어, 좀 달라. 좀 더 단 냄새가 나.
비슷한데?
어, 얘는 진짜 확실히 크, 크림 냄새가 난다.
그래? 아, 그래?
음,
약간 요런 느낌?
나 뭔지 찾아냈어. 분유야.
인절미 아닌데?
인절미 맛 많이 안 나는데?
가루 조금
뒷부분에 인절미 맛이 나.
텁텁한 쌀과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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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약간 그 느낌?
첫 맛인데 너무 분유였어가지고.
<laughs> 아, 너무 달아.
물이라도 갖다 놓을 걸 그랬나?
<laughs> 너무 쿠키앤크림 맛이어서 오히려 아몬드가 안 사는 느낌? 그치?
쿠키 맛이 확실히 강하긴 하다.
응.
식감이랑.
달아.
<laughs> 뽑아볼까요 한번?
음.
하나, 둘, 셋.
오! 달다면서.
아, 단데 얘 너무 묘해.
어.
너무 애매한 단맛이야. 첫 번째 라운드는 쿠키앤크림 승. <laughs> 그 다음 거 뭐예요?
또 단 거 아니야?
아,
김.
아, 김맛 아몬드 뭔데? <laughs> 진짜. 아, 이거 구운 양파 아몬드랑 지금 김맛 아몬드인데 이 구운 양파 아몬드가 약간 신상인 것 같았어.
어.
김맛 아몬드부터.
바다의 향이나?
<laughs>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어, 뭐야?
아, 이게 비주얼 보면 딱 알아요. 이거야. <laughs> 딱 이 향이야. 벌써부터 느껴지지 않아, 향이? 딱 이 향이야. 이거 먼저 한번 먹어봅시다.
이변이 없었다.
<laughs> 어? 아니야. 야, 아몬드 장난 아니야.
음, 맛있는데?
진짜?
음.
완전 김맛 나. 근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아몬드가 더 김맛이 나네?
어.
신기하네.
과자는 그냥 진짜 그 옛날에 맥주 안주로 먹던 그 과자고 아몬드는 이상해.
음. 더 김맛 나.
김맛 나.
어떻게 아몬드를 이렇게 만들지?
구운 양파 아몬드. 이거는 안에 이렇게 양파링 같은, 조그만 양파링 같은 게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그 조그만 양파 과자는 그 구운 양파. <laughs>
표정 왜 저래?
<laughs>
한번 뽑아봅시다.
음.
그러면은 골랐어? 골랐어?
어, 골랐어, 나 골랐어.
난 골랐어.
나도 골랐어. 하나, 둘, 셋.
어, 역시 이거 한국 사람이야 이거.
<laughs> 역시 역시.
<laughs> 한국 사람이라 어쩔 수 없어 이거 양파.
아, 맞아.
양파 너무 마- 양파 괜찮아.
양파 못 참아.
맛있었어.
음.
괜찮아. 먹을만해. 근데
아니 근데 비교했을 때 이게 더 낫다고?
어 나는
어.
비교했을 <clears throat> 비교했을 때 이게 더 낫다고?
어.
아, 한 번만 먹자. 비교했을 때 이게 더 맛있다고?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 뭐야?
아, 아 적당한 거 같네. 적당한 거.
흑임자 알아?
흑임자.
Sesame, black sesame.
아, 아,
이거 뭐야? 청양마요.
어, 둘 다 다른 의미로 되게 기대된다.
흑임자부터 한번 열어봅시다.
얘 또 좀 달 것 같아. 건강해?
어, 흑임자.
아,
어, 흑임자. 얘는 열기만 했는데 어, 매워.
아, 아.
냄새가 매워.
이거 쌍화탕 딱 딸, 땄을 때 그, 그 냄새. <laughs> 아, 진짜 익숙한 냄새야. <laughs> 냄새가 한약 냄새?
어.
그치?
아, 이렇게 맡으면 난다.
쌍화탕 탁 땄을 때, 오.
이렇게 맡으면 나는데 근데 이렇게 <laughs> 약, 이렇게 약간 검은 콩 코팅돼 있는
돌멩이.
<laughs> 돌멩이 씹혀.
돌.
콩, 콩 껍질이 씹혀.
음.
<laughs> 왜 말없이 물만 마셔? <laughs> 이거 진짜. 이거는 별다른 이제 막 코팅된 거 없이 그냥 약간 시즈닝만 붙어있는 느낌?
음.
하나씩 집어가세요. 아, 매워. <laughs>
신기하다.
맵고 썩은 맛이 나.
맵고 청양 마요 맛이다. 나는데 왜 이, 이 향이 필요했지?
아, 아, 맞아.
한번 골라볼까요? 아, 너무 어려워. 그냥 자기 마음에 드는 게 기준이야.
아,
그 아시죠? 올라가면은 그 다음 라운드에 한 번 더 먹어야 돼요.
더 먹어야 돼. <laughs> 하나, 둘, 셋.
대박! 아, 나는 오히려 나만 이거 찍을 줄 알았는데.
왜?
<laughs> 와, 대박.
아니 왜?
아, 나는 얘가 약간 너무 고소, 고소해서 더, 오히려 더 느끼한, 느끼한 맛?
어, 맞아.
너무 고소해서 느끼한 느낌이었어.
너무 다, 나는 너무 달고 너무 <laughs> 흑임자 표정 봐.
물 리필이요.
다음. <laughs> 사장님 물리필이요. 그 다음 사 라운드. 사 라운드 주세요. 이게 뭐야? 마늘빵 아몬드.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그 다음 이거 뭐야? 아, 나왔네.
아, 이거, 이거는, 이건 못 이겨.
나왔네요. 근본. 아, 와, 근본. 와, 버터 냄새 장난 아니야.
음,
오빠 이거 좋아하잖아.
<laughs> 이거 좋아해?
음.
음.
기분 좋은 냄새잖아.
음.
<laughs> 아까랑 표정 많이 다른데? 궁금하다. 와. 야, 이거, 이거 박빙이다. 이거 박빙이야.
어, 좋은데?
이거 박빙이야.
어,
와.
좋은데, 좋.
냄새.
얘한테도 버터 냄새가 나.
어, 나, 나.
그치?
음, 맞아.
이거 딱 그, 그 냄새야. 바, 마늘 바게트를 그, 그 마늘 바게트 소스에 절여놓은 맛?
어, 맞아. 음, 맞아.
뭐 이거는 다 이제 아는 맛이니까.
단, 단짠의 딱 그 맛.
단짠.
그 다음이 마늘빵 아몬드. 얘는 안에 이렇게 마늘 바게트랑 같이 들어있어.
음.
그 마늘 바게트 과자 있지? 그 뭔지 알지? 편의점 같은 데서 파는 거.
음.
그 딱 그 맛이야. 너무 맛있는데? <laughs>
이거 그냥 없이 먹으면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어?
응? 아닌데?
아닌데?
그러면은 제가 시웅 씨한테 드릴게요.
눈 감아봐.
눈 감아보세요.
눈 감고 먹어. 눈 감고.
같을 수가 없는데 맛이 너무 다른데?
뭔지 말하지 말아봐.
아, 구분은 가.
구분가? 자, 첫 번째 뭐였어?
첫 번째 게 그 바게트.
바게트?
음.
와.
두 번째 건 그거 허니버터.
두 번째 건?
야, 대박.
아니야? 아니야?
정답입니다.
맞지?
자, 하나, 둘, 셋 뽑읍시다. 하나, 둘, 셋. 아!
근본 이겼다.
이겼어. 맛있어, 이거 진짜.
아, 근데 약간 세- 예상 그냥 맛있는 애야. 이 맛은 원래 맛있는 거야.
<laughs> 이게 너무 평범했어.
맞아.
이게 너무 평범했어.
맞아, 맞아.
얘가
이게 더 자극적.
맞아, 더 자극적이야.
음.
더 맛있어. 다음 라운드로 한번 가봅시다. <laughs> 이제 점점 미각을 잃어가고 있어.
약간 자극적인 걸 찾는 것 같아.
이건 뭐지? 카라멜 솔티드 아몬드 앤 프레첼.
아,
이것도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아, 이거 색깔부터 뭔지 알겠다.
싫어, 벌써, 벌써 싫어.
자, 와사비. <laughs> 아, 이거 너무 와사비 불호 두 명 있어가지고 이거 나는 와사비 좋아한단 말이야.
맞아.
<laughs> 와, 진짜 오, 우와.
이거.
프레첼 들어있어 안에.
우와.
<laughs>
좋아, 좋아.
음,
좋아, 좋아.
냄새부터가 이미.
그 영화관 카라멜 팝콘 냄새가 나는데 그거보다 살짝 약한 느낌.
근데 프레첼 향이 나.
음.
그 약간 고소하고 그 약간 그
맞아, 맞아.
음.
먹으면 딱 맛나는 그 프레첼 향? 이거는 안 먹어볼래? 아, <laughs> 뭐부터 먹을까?
어, 난 괜찮아.
내부터.
얘는 아니까 얘 뭐, 먹고 싶어.
예. <laughs> 아, 먹고 싶은 거 고르는 거 아니라고. <laughs> 이게 아니 이렇게 생겼어. 프레첼이 이렇게 들어있어.
어, 이거 이거 그냥 프레첼 아니야?
와. <laughs> 아, 왜 이렇게 많아 프레첼?
프레첼 아니야?
와, 이거 이거 제목 그대로야.
음, 음, 맞아.
<laughs> 캐러멜 솔티드. 아몬드에서는 딱 캐러멜 맛 싹 나다가 뒷맛에 서, 소금 맛 확 나. 별거 없어. 그냥 이렇게 시즈닝 묻어있는. 와, 써.
하나, 둘, 셋. <laughs> 나 진짜 이거야.
너 진짜 이거야? 둘 중에 하나야 돼? 진짜?
음. 마지막 라운드? 자, 마지막 라운드 가봅시다. 어? 이거 뭐지? 군옥수수 맛 아몬드.
오, 맛있을 것 같아.
어.
오. <laughs>
와.
아니.
아닌데?
아닌데? 군옥수수 맛 아몬드. 아! 냄새 완전 그 콘스프 맛.
와. 음.
콘스프 향 딱 나고 안에 그리고 옥수수 건, 그, 그 뭐지?
음.
그거 그거.
강냉이.
어.
강냉이?
이, 이 깨지는 그
그거, 그거 들어있어. 아, 고소해.
고소워?
어, 고소워.
음, 고습다.
이거는 자, 하나씩 고르세요. <laughs> 아, 냉장고에 있어가지고 시원하니 맛있네. 이렇게 그 강냉이 뭐, 뭐였지?
음.
월드콘이었나? 어, 이제 그, 그 들어있어.
아닌데. 이 나갈 것 같아.
아씨, 맛있네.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자, 먹어볼까요? 하나, 둘, 셋. 어?
아, 의리다 이거는.
이건 배신하지 않는다.
거짓말하지 마.
그래도 육 라운드는 군옥수수 맛 아몬드가 이겼습니다.
음.
승! 육 강으로 올라온 그 친구들 쿠키앤크림이랑 구운 양파.
아,
단짠이니까 단부터 가봐야겠지? 이거 아까 먹어봤으니까 이거 아몬드 먹어보자. 하나, 둘, 셋.
뭔가 얘는 당 떨어질 때 하나 두 개 먹으면 맛있는데 얘는 그래도 계속 먹을 수 있는 느낌?
맞아, 딱 그거야.
그래서
육 강 첫 번째 구운 양파 승.
승.
자, 그 다음은 이게 뭐, 뭐였지 아까?
뭐였지? 보라색 뭐지?
아, 마늘빵 아몬드랑 청양마요 아몬드. 자,
얘, 얘
아.
하나, 둘.
떨어지라고 지금.
<laughs> 이거는 그래도 한 번씩 먹어봐야겠지?
그렇죠, 그렇죠.
아까 내가 이러고 코를 이렇게 쓰고 앉았는데 손에서 쌍화탕 냄새가 <laughs> 지워지지가 않아. 쌍화, 쌍화탕부터 갑시다. 아, 쌍화탕이래.
그 맛이야, 그 맛. 역전할매나 이런 데 가면 먹태에 같이 청양 마요랑 간장이랑 마요 이거 딱 그, 그 맛이야. 뭔지 알지? 그 소스 맛.
아, 충격이야? 이거 잠깐만, 바, 바게트밖에 안 나오냐? 두 개 다 맛이 강하니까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되게 짜.
음.
하나, 둘, 셋. 아!
아, 다행이다.
<laughs> 자, 이번에 마늘빵 아몬드 승.
갑니다.
자, 다음 가봅시다. 색깔이 약간 아, 아.
아.
와, 세다.
세다. 카라멜 솔티드 아몬드 앤 프레첼이랑 군옥수수 맛 아몬드.
오케이.
먹어봅시다.
음, 가봅시다.
어떤 거?
뭐부터 먹어보지?
어렵다. 벌써 못, 못 먹겠어.
이거부터 먹자.
<laughs> 이거부터?
음, 음.
영화 같은 거, 넷플릭스 같은 거 보면서 아, <laughs> 가능한 거. 그 다음 프레첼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몬드를 골라낼 수가 없어. 근데 얘는 아몬드 and 프레첼이어서 프레첼도 같이 먹어야 돼.
음.
그거 반칙 아니에요? 옥수수도 군옥수수가 따로 들어있는데?
그러면 얘는 아몬드 and 군옥수수라고 했었어야지.
아, 그렇게 치면은 마늘빵도 마찬가지야. <laughs> 아몬드 and 마늘빵.
<laughs> 아몬드 and 마늘빵. 돌아와 돌아와, 정신 차려.
오케이, 오케이.
음.
가봅시다.
아직.
아, 어려워.
<laughs> 너무 어려워.
하나 둘 셋 찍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아, 예.
아이!
뭐야? <laughs> 안 맞아.
아, 이게
약간 얘, 얘는 대체 가능한 맛이 없어. 얘는 대체 가능한 맛이 많아.
뭐?
어? 요, 요 안에 들어있는 그, 그 있잖아.
그 친구?
그 친구.
아, 결승전 한번 가봅시다. 딴따단 구운 양파.
마늘빵?
따단 이거 뭐였지? 마늘빵? 아, 마늘빵.
음. 캐러멜.
카라멜 솔티드 앤 프레첼.
아, 아몬드만 하나씩 먹어봐야겠다. 그래도 결승이니까.
아몬드만. 그치?
그 아몬드 프레첼 혼자 드시는 분 한 명 계신데 눕혀놓고 혼자 다 드시는데요.
아니에요.
아, 빈, 빈 거 같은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결승전 하나 둘 셋. 아, 이거는 진짜 아닌데?
아닌데?
자, 그래서 결국에는 <laughs> 두 명의 적극적인 지지로 카라멜 솔티드 아몬드 앤 프레첼이 우승했습니다. 양이 얼마 남지도 않았어. 누가 계속 먹어가지고.
즐거웠다.
<laughs> 어떠셨습니까?
다음에는 이런 거 하면은 곁들임 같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김치요? <laughs>
맥주요.
맥주요.
돌아와 돌아와, 정신 차려.
오케이, 오케이.
응.
아, 이렇게 오늘 열, 열두 개 아몬드를 먹었는데 많이 먹었다 진짜.
어, 많이 먹었다.
어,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고 어, 여기 중에서 맛있는 게 있었다 그러면은 댓글로 남-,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알림 설정. <laughs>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안녕!
일 등, 일 등.
결국에는 그거 먹네.
아, 이건 계속 먹을 수 있지.
그렇게 아몬드 먹고서는 또 오리지널 아몬드 또 먹고 있네.
이건 계속 먹을 수 있어.